안녕하세요. 리튜브의 리입니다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눈을 그리기 위해 제가 눈 그리기 강좌를 준비해왔는데요. 자, 재밌게 보시고 기대하실 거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강좌 갈까요? 고고싱! 첫 번째로 둥근 눈. 둥근 눈인데요. 자, 여기 난이도. 난이도는 별 세 개입니다. 둥근 눈을 그릴게요. 자, 먼저 이렇게 둥글게 그려주세요. 그래서 둥근 눈이죠. 그 다음 이렇게 이어주시는 거예요. 여기 속눈썹을 그려주시고 속눈썹을 생략해도 괜찮아요. 이렇게 눈을 그려주세요. 그리고 홍채를 묘사할 건데 저는 동공을 그리고 하이라이트를 넣어주시고 홍채를 이렇게 묘사하시는 거예요. 그런 편이고, 자, 날카로운 눈 갑니다. 날카로운 눈도 난이도 세 개. 날카로운 눈은 살짝 이렇게 길고 낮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약간 눈을 작게 그려야 되나? 작게 그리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속눈썹을, 아래 속눈썹을 그리고 위 속눈썹을 그려줍니다. 다음 이제 그 동공을 그려줄 건데요. 동공을 그려주고, 자, 저 같으면 날카로운 눈 같은 경우는 결을 표현해줘요. 결. 나 하이라이트를 넣고 홍채도 묘사해주면 날카로운 눈 완성입니다. 자, 원래 이것만 하려고 했는데 예쁜 눈 그리고 싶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쁜 눈도 했는데요. 자, 예쁜 눈은 <laughs> 난이도가 다섯 개입니다. 자, 잘 따라오시길 바래요. 이렇게 제가 그리는 방식입니다. 곡선을 그려주시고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눈을 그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아래 속눈썹을 그려주시고 살짝 올리세요. 어? 속눈썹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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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주시고 세 개. 동공은 동그랗게 그려주시고요. 자, 이렇게 그 사이에 약간 세일러문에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악당들이 위에 이런 마크 있죠? 이걸 그려주시지 하시면 됩니다. 다음 여기 주변을 꾸며주세요. 약간 뭐 결을 그린다든지, 저는 뭐 여기 다이아몬드를 그린다든지, 저는 결을 많이 하는데, 그 다음 하이라이트를 여기 둥근 눈에 있는 하이라이트처럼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변에 반만 어둡게 해주세요. 반만. 자, 둥근 눈 같은 경우에는 입을 이렇게 웃고 있게 그려주시면 되고, 약간 아이들 같아요. 날카로운 눈은 살짝 웃고 있는 게 약간 어른 같죠? 유화감도 넣어주시고, 자, 예쁜 눈은 약간 미소녀같이 볼터치도 그려주시고, 눈썹은 둥근 눈 같은 경우 둥글게, 날카로운 눈 같은 경우 잔잔하게, 예쁜 눈 같은 경우 약간 밑으로 살짝만, 아주 살짝만 처지게 이렇게 말이죠. 낮은 곡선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추천. 여기에는 어린이를, 어린이를 추천드리고요. 자, 날카로운 눈 같은 경우에는 어른, 청소년 추, 추천드립니다. 자, 예쁜 눈 같은 경우는 미소녀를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들 어떤 눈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자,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